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판은 렝가 정글 상대고요. 어, bottom leash 받아서 정buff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번 판은 일단은 풀캠 동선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어, 제가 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적 있는데, 어, 풀캠 영상을 돌 때는 어, 칼날부리 돌 때 미드 라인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미드 라인 보고 어, 찌를각이 나왔다 하면은 어, 칼날부리 먹고 나서 끈끈이를 찍고 미드를 한번 찔러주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칼날부리 먹고 있는데 어, 제드가 지금 라인을 좀 땡기고 있죠. 그러면은 요거는 어, 칼날부리 먹고 나서 어, 끈끈이를 찍은 다음에 미드를 한번 찔러 볼게요. 자, 지금 각 나왔죠. 자, 끈끈이 먼저 깔아주고 남갱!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자, 깔끔하게 갱 성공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미드 초반에 갱 갈 때는 어, 스펠을 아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제가 점멸을 쓰면은 어, 상대방 어, 미드도 점멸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점멸, 아, 스펠을 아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저한테는 이제 집 갔다 오면은 포식자라는 그 스킬이 생기기 때문에 어, 초반에 스펠을 빼놓고 그 다음에 점멸이 빠져 있으면은 어, 포식자로 갱을 오면은 또 킬을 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스펠을 막 써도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이번 판 뭔가 지금 팀운이 좀 괜찮네요. 지금 딱히 제가 미드 갱밖에 안 갔는데 어, bottom에서도 솔kill을 따고 있고 top에서는 일 대일 교환 한번 해줬고 지금 렝가한테 갱을 당하고 있네요. 음, 저거는 백업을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음, 어차피 갱을 잘 흘려놨네요 이렐리아가. 자, 그럼 여기 와드 한번 밝혀주고 요거 바위게까지 제가 먹어줄게요. 자, 지금 주도권이 우리 팀한테 있는데 지금 렝가가 이거 바위게 싸움 저한테 걸면 안 되는 거죠 원래. 이렐리아가 왜 안 내려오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하세요? 아니 이렐리아가 이거 아 뭐야 이게 어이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제가 방금 그 렝가가 바에게 싸움을 걸어왔을 때 이렐리아가 라인을 밀고 있어가지고 더 빨리 합류할 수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거 믿고 그냥 싸운 건데 제가 죽고 나서 내려오네요. 아무튼 뭐 어시는 먹었으니까 뭐 그냥 일단 top은 그냥 무시하고 이제 bottom이랑 mid 위주로 게임을 하-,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자, 일단 시야 없고 이거 가봅시다. 넘겨잉! 오케이. 자, bottom도 깔끔하게 갱 성공해줬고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이게 진짜 포식자만 있으면은 어, 신지드 갱은 진짜 거의 사기 수준이에요, 진짜.
좀 아플 거다.
자, 지금 렝가가 지금 안 보이고 있거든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근데 미드는 이제 밑에 쪽에 와드는 잘 해놨고, 어, top은 지금 와드가 사라졌어요. bottom도 와드가 잘 돼있고. 제가 이제, 어, 포식자가 돌았기 때문에 요거 bottom 쪽 한번 더 가볼게요.
잘 들린다.
렝가가 또 올 수도 있거든요. 자, 라인 좀 돌려보고, 일단 여기 와드 없죠. 자, 이러면은 우리 bottom이 좀 밑으로 빠져줘야 되는데, 어, 빠져주네요. 가자.
하고 있다.
자, 끈 깔아주고, 넘겨! 잡았죠.
학살 중입니다.
자, 이렇게 bottom 또 갱을 성공을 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렐은, 어, 잭스한테 솔킬을 따이고 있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드도 솔킬을 따이고 있네요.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아, 근데 저거 미드는 조금 아깝다. 저거 한 틱인데. 일단 top은 뭐 이렐도 저를 안 도와줬기 때문에 저는 요거 미드를 백업 갈게요. 원래 top이랑 mid 중에 하나 빨리 뛰어가지고 제가 라인 프리징 해줘야 되거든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근데 저는 미드를 프리징 해줄게요. 자, 이쪽으로 미니언을 끌고 와서 어, 여기서 이제 맞아주면 프리징 되겠죠? 자, 이러면은 저희 제드가, 어, 라인을 딱 이쁘게 만들어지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
그러니까 이제 정글을 할 때는 요런 부분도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 팀 라이너가 자리가 비워져 있을 때 그 라인을 좀 이쁘게 만들어주는 거, 어, 요것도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못하는 라인은 안 가는 것도 중요해요.
잘 들린다.
아까 보니까 이렐리아가 못했죠. 음, 저런 라인은 안 가주는 게 좋습니다. 괜히 갔다가 더블 킬 따일 수도 있고, 또 역갱 맞아가지고 또 둘 다 죽을 수도 있고, 암튼 보통 못하는 라인을 가면은, 어, 안 좋은 상황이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것이 문제로다.
자, 일단은 지금 포식자 쿨 타임이 또 돌아있는 상태거든요. 오, 나이스.
잘 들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자, 제드가 아리를 솔킬을 따줬죠. 이렇게 잘하는 라인을, 어, 시팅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방금 렝가가 밑에 쪽으로 내려갔으니까 요거 바로 bottom으로 붙어줄게요. 좀만 버텨, 좀만.
가고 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나이스. 뭐야, 이거 왜 안 타졌냐? 가자, 가자, 가자. 다 잡았다, 이거. 자, 깔아주고.
더블
다음 갱! 오, 제발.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bottom이 지금 삼 대 삼 싸움에서 지금 우리 팀 아무도 안 죽고 다 잡았죠. 이렇게 잘하는 라인에서만 계속 게임을 풀어가주면 돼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저희 팀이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요거 용까지 좀 챙겨줄게요. 그 와중에 이렐리아는 또 잭스한테 솔킬을 따여줬네요. 이래서, 어, 못하는 라인은 안 가는 게 맞습니다. 저는 아까 삼 분 때 그 이렐이 바이게 싸우면서 백업 안 올 때부터 이미 이렐의 신정은, 아니, 이렐의 실력은 검증이 됐어요. 자, 악마의 폼 돈까지 모아주고, 어, 정비를 해주는 게 좋겠죠.
시간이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돼가네.
이거 봐요. 이렇게 미드 같은 경우는, 어, 초반에 자, 어, 갱을 가주니까 알아서 솔킬을 계속 따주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
어, 아, 이거 렝가가 우리 정글을 좀 털었나 보네요. 이것도 있나? 어, 이거 있네. 아니, 왜 블루는 안 먹고 늑대만 먹었지? 자, 요거 두 개 같이 먹어주면은 악마의 포옹 돈이 나올 것 같아요.
좀 아플 거야.
오케이, 집 가서 아이템 뽑아주겠습니다. 오케이, 악마의 콩 뽑아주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 top을,
잘 들린다.
전장의 지배자.
오, 잡나? 아, 아깝다. 아, 저거, 아, 되게 아쉬운데, 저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거 이렐이 좀만 잘했으면은 잡는 거였는데. 약간 너무 성급했죠, 방금? 방금 미니언 먹고 어차피 타워 어그로가 잭스한테 끌려있어서 약간 백 무빙 치다가 그 다음에 Q로 들어갔었으면 저 잡는 거였거든요? 어, 여기 렝가가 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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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끈기 깔아주면은 숯불에서 점프 못하죠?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렝가는 아무것도 못하고 죽습니다, 그냥.
돌리고
이게 끈끈이가 진짜 개사기예요, 진짜. 이동기를 아예 못 쓰게 되니까 그냥 렝가도 그냥 점프를 못하는 게 아니라 죽는 거예요, 그냥. 자, 일단 bottom 일 차 타워까지 밀어주고요.
시간이 다 돼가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가서, 어, 신발 뽑아줄게요. 어, 이번 판은 딱히 위협적인 씨씨가 없기 때문에, 어, 그냥 이거 신속의 장악 가겠습니다. 아니구나. 위협적인 씨씨가 많긴 많네. 어, 많긴 많아도 이번 판 지금 게임이 되게 잘 풀렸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빨리 굴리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냥 신속의 장악 올려서 그냥 게임을 좀 더 빨리빨리 굴려서, 어, 빨리 끝내볼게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누가 와드 이따구로 <laughs> 박아놨냐? 아니, 부시 안 박고 부시 밖에다 박아놨네. 오.
잘 들린다.
자, 일단은 저희 팀이 주도권이 있으니까 요거, 어, 전령까지 좀 챙겨두겠습니다. 오브젝트는 챙길 수 있을 때 챙겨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특히 전령은 십사 분 전에 챙겨두면은, 어, 포탑골드를 많이 뜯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바로바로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다 돼가나?
자, top에다가 바로 풀어주고 요거 포탑 골드 좀 다 뜯어볼게요. 그리고 잭스까지 다이브로, 어, 딸 수 있겠죠?
잘 들린다.
자, 한번 깔아주고. 오케이.
학살 중.
자, 이러면은, 어, top까지 완전히 말렸죠. 원래 잭스가, 어, 이렐을, 어, 사냥하면서 좀 많이 컸었는데, 이러면은 top 타워도 다 부서지고, 지금 오자마자, 어, 제압골도 주고, 경험치도 많이 손실을 보고 있죠.
하고 있다.
그래서 못하는 라인은 그냥 버려놓고, 버려두고, 그 bottom에서 키워둔 다음에 이제 잘 큰 애들을 데리고, 어, 위쪽에다가 영향을 펼쳐주면 돼요.
포탑 방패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섞고.
네, 이런 식으로 게임이 기본적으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템은 라일라이 바로 올릴게요. 자, 이제 용이 이십 초 정도 남았으니까, 어, bottom 쪽으로 붙어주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자, 포식자 키고 빠르게 붙어줄게요. 여기 있나? 아, 잠깐만. 오, 잘 치는데. 아, 아깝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자, 일단 렝가는 궁이 빠졌어요. 자, 일단은 저는 용을 챙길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용 챙겨주고요. 어, 잭스가 <laughs> 멘탈이 나갔나봐요. <laughs> 저거를 던져주네요, 또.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오, 뭐야? 와, 이게 뺏긴다고? 아, 여기 와드였나보다. 아, 어이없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일단 미드에 붙어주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인원이 안 맞으니까 좀 간 좀 보다가, 어, 눈상이 빠지네요. 어, 제, 아, 제드가 온다고 하는데, 가볼까? 어, 언제 와?
하고 있다.
넘게? 잘 가고.
서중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카정도 할 수 있으면 카정 해주는 게 좋아요. 잭스가 있네.
내 좀 돌리고 섞고.
오오오오.
제압되었습니다.
오오. 어, 그냥 풀로 그냥 살아날게요.
정말 시간
야, 근데 잭스가 확실히, 어, 월식을 가니까 이게 순간 폭딜이 엄청 세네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야, 이렐이 오더를 내리네. 약간 좀 어이가 없네요.
잭스가 지금 너무 세가지고 사실 지금 제가 거의 뭐 제드랑 루시안을 많이 키워놨는데 사실상 둘 다 물몸이거든요. 그리고 둘 다 잭스한테 스턴 맞으면은 어, 잘하면 원콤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우리 딜러들이 좀 조심해서 잭스한테 안 죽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잘 들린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럴 때는 한타 포지션을 뭐 앞에서 비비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 잭스가 우리 딜러들을 못 물게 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어, 괜히 먼저 이니시 하는 것보다는 약간 받아치는 게 좋긴 해요. 어, 받아치는 게 좋은데 어, 수적으로 우리가 무조건 유리하다.
가고 있다.
어, 그럴 때는 그냥 포식자 키고 뛰어가서 넘기는 게 좋죠. 아무튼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이니시를 하는 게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제드가 아리를 잘라줬고요. 어, 이거, 이거는 검-, 선 넘었죠? 진이? 이거 제가 혼자였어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방금 진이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주제도 모르고, 어, 감히 신지드 앞에서 얼쩡거리다가, 어, 끈끈이 딱 그 사정거리 안에 딱 지가 들어왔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보자마자 그냥 끈끈이 던지고 그냥 가서 던져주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방금은, 어, 선을 넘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바로바로 응징을 해줘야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바텀이 쭉쭉 밀리네. 또 이렐이 죽었나 보다, 저거 막다가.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자, 집 가서 요거 일단은 좀 정비를 하고 또 잭스를 좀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라일라이 뽑아주고 다음 템은, 어, 이거 종말의 결 뽑아줄게요. 야, 너무 센데?
잘 들린다.
저거 봐, 저거 봐.
제압되었습니다.
이 우리가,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우리 제드도 세긴 세다. 근데 확실히 잭스가 지금 폭딜이 너무 세거든요? 지금 월식에 모랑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루시안 스턴 박히면은 그냥 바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루시안이 제압이 꽤 컸거든요?
뭐 있다.
근데 그게 잭스한테 들어가가지고, 아, 이거 잭스가 역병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지금 제가 엄청 잘 커가지고, 어, 오 대오 한타 했을 때, 어, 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루시안 방금 잘려놓고 레드 달라는 거는 좀 어이가 없네. <laughs> 어, 내 레드 안 주니까 저거 칼날부리 뺏어먹는 거 보소.
다 돼가는군.
다음 레드부터는 줘야겠다. 저거 안 주면은 저 애들 또 삐져가지고 던질 수도 있어요. 아, 여기 와드가 있었네. 자, 일단은 용부터 챙겨주고요. 그리고 저희 팀이 지금 전령 챙기고 있죠. 그럼 전령으로 바로 붙어주겠습니다. 아, 잭스가 지금 사이드만 계속 우직하게 밀고 있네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근데 사실 이러면은 잭스가 없으니까 한타 하면은 저희가 무조건 이기거든요. 이럴 때는 각이 나오면 그냥 이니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상대팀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딜러가 잭스인데 잭스가 없잖아요?
잘 들린다.
그러면은 어떻게 한타를 해도 무조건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지금 적팀이 다 어디 숨어있나 보네.
가고 있다.
자, 제드가 지금 잭스를 막으러 갔는데 제드는 이만 안 맞으면은 제드가 이기긴 하거든요.
섞고 돌리고 섞고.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한타를 걸어도 저희가 이, 이기긴 해요. 각만 나오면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아니, 뭉쳐야지 걸지 얘들아. 지금 지들이 다 따로따로 띄어져 있으면서 나보고 이니시를 걸라고 하네.
시간이 다 돼가는군.
가자 가자, 됐다 됐다. 어, 이거는, 이거는 그냥 뛰어가면 돼요. 오케이. 자, 아리까지. 자, 바로 레오나까지. 오케이, 다 잡았죠. 자, 이렇게, 어, 신지드가 있을 때는 적팀이 이렇게 약간만 실수를 하면은 그냥 바로 뛰어가서 넘기면은 그냥 다 죽는 겁니다, 그냥.
포탑을 파괴,
이게 제가 이니시를 걸어도 되는 게 뭐냐면은, 제가 아까도 설명해드린 게 적팀에서 잭스가 가장 센데 잭스가 사이드에 있잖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러면은 미드에서 한타면은 우리 팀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요. 어떤 한타가 벌어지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그냥 보이면은 바로 뛰어가서 넘기면 됩니다. 대신에, 어, 우리 팀 위치를 확인을 해야겠죠. 아까는 우리 팀이 이렇게 다 막 흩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이니시를 안 건 건데, 방금은, 어, 우리 팀이 다 제 뒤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뛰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바론까지 바로 챙겨줄게요. 아, 이거는 안되겠다. 이거 빼야겠다. 어, 지금 저희가 한번 한타를 해가지고 힘이 빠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적팀은 지금 정비를 해왔고 잭스까지 있죠. 어, 잭스가 있으니까 지금은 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지금 정비해줄게요. 이게 항상 그 팀 스코어가 이기고 있다고 무조건 이긴 게 아니고, 그래도 적팀 중에 센 딜러가 있거든요. 어, 걔 하나 때문에 게임이 뒤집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해야 돼요. 오케이. 자, 이거 어그로 다 끌었죠? 이거는 이제 한타 무조건 이겨야 돼요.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자, 이게 신지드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들린다.
제드가 아리까지 다 잡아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렐이 버스 고맙다고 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렝가가 화났죠? <laughs> 마지막 발악 밟아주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마무리 됐습니다.
게임.